이제는 정신이 따라 못 가네요. 아, 이것도, 아. 자, 이번에는 원앙마 더 보죠. 야, 이분도 프로네요. 자, 같은 원앙마로 두어보겠습니다. 막아 나가고요. 자, 면포를 안 치겠습니다. 상대도 면포를 안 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막아 나가고요. 기포를 하고 상대방의 응수에 따라 상대도 이쪽으로 올리니까 저도 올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네, 이재님 감사합니다. 선수 원앙마 대 후수 원앙마 대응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좀 대응을 해봅시다. 제가 먼저 이쪽으로 나오나요? 상이 나가서 이쪽으로 푹푹 쳐봅시다. 예, 허물면 어떨까 싶어요. 또 상이 나가서 다 허물겠습니다. 이쪽으로 공격 포인트로 잡을게요. 차가 들어가지요. 자, 일단 들어설게요. 자, 취하겠습니다. 막아 나가고요. 자, 여기를 올려 밀겠습니다.
아, 이번 판 지면 강원도를 가세요. <laughs> 아, 이번 판을 그러면 어떻게 이길까요? 자, 여기를 취하고 차가 올라서겠습니다. 예, 차가 올라서서 차대를 할 거예요. 예, 공격 포인트는 이쪽으로 지금 공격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갈 거예요. 자, 이렇게 갑니다. 막아 나가고요. 이제는 면포 먹으러 갈 거예요. 차가 이렇게 들어서서 지켜야 되겠죠. 먼저 들어오네요. 오호, 먼저 면포 먹으러 들어오네요. 이러면 이걸 어떻게 하지? 포가 졸 자리로 가면 장군을 치겠죠. 자, 일단은 여기를 지켜줘야 돼요.
예, 마가 나오면 포가 건너가야 되는데 이때 장군을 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일단 먼저 갈게요. 자, 이제는 궁을 틀어야 될 것 같네요. 궁을 틀어서, 예, 궁을 틀어서 대항을 하겠습니다. 면포로 여기를 취하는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금 <clears throat> 그런 수가 있었습니다. 면포로 취하는 수, 궁을 틀지 않으면 취하죠. 밑에 장군의 외통이죠. 자, 일단 뒷동파 하겠습니다.
자, 마가 이제는 뜨겠습니다. 자, 묶어둡시다. 일단 묶어두고, 자, 일단은 마가 와서 포를 노리겠습니다.
자, 대를 해야 되죠. 대를 하겠습니다. 이걸 자, 보겠습니다. 마로 먹을지 아니면 포로 먹을지. 예, 마로 먹어야 되죠. 무슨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무슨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러면 일단 이렇게 면포를 노리면 어떨까 싶어요. 이러면 마포대는 또 된 것 같네요. 예, 이러면 마포대는 된 것 같아요. 예, 상대분이 큰 실수를 했죠.
이제 마먹으려 가면은 어떨까 싶은데요. 아니면 예, 점수 차이는 별로 없고요. 일단 마먹으려 가지요. 예, 차를 먼저 노렸기 때문에 여기 병이 죽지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포장군을 부르겠습니다. 아, 쉽지 않았네요. 자, 검토해 볼게요. 예, 원앙마 대 원앙마인데, 저는 선수 원앙마를 잡고 두기 정말 어려워요. 귀마는 상대적으로 좀 쉬운데, 공격 방향을 이쪽으로 틀었는데 차대를 하고 나서 제가 먼저 공격을 받기 시작했죠.
예, 여기서부터 저는 수가 난 것 같아요. 상대는 이거 큰 실수지요. 예, 큰 실수예요. 그러니까 이 한순간에 큰 실수 한번 하면서 무너졌죠. 이재현님 한 판 더 둬요. 예, 요렇게 했는데요. 한 판 더 둘까요?